민주당·문재인은 남북주민 생명을 유린한 김정은과 공범! 반인륜의 극치를 심판합시다.
통일부 2023년 3월 30일 발표 2023 북한인권보고서 주요 내용.
수감자 목을 밧줄로 매달아 총을 3발 쏜 뒤 시체를 향해 다른 수형자들이 돌을 던지게 함. 집에서 춤추던 여성이 손가락으로 김일성 초상화를 가리키는 동작을 했다고 임신 6개월인 이 여성을 공개 처형. 곤궁한 북한 중학생들이 한국 드라마 보고 아편 사용 했다고 6명 총살. 남성 병사들이 여성 수감자들을 알몸 상태로 가혹행위 시키며 여성의 질 내부까지 직접 확인. 2019년 평양시에서 비밀교회단체를 적발, 5명 공개처형, 30명 노동교화형. 구금시설에서 영아 살해 생체 실험 자행. 정치범 수용소를 5곳이나 운영 등
1. 정권 5년 내내 북한 인권보고서를 숨겨온 문재인의 가증스러운 반인륜적 가면을 벗겨야
국가와 국민의 안전과 안녕을 회복할 수 있습니다. 문재인은 살인마 김정은의 생명 존중의 경의를 표한다는 친서를 보내곤 2020년 탈북주민 강제북송, 북한군의 우리 공무원 총격살해 방치. 세계적 기만으로 드러난 남북 위장평화쇼로 북한이 핵무기를 고도화하게 해줘 대한민국 5천만 국민들의 생명을 김정은의 수중에 넘겨준 대역죄 자행. 간첩수사를 모두 차단, 민노총 등 우리 사회의 간첩 조직이 독버섯처럼 퍼져 심대한 이념분열, 사회분열 야기. 사람이 먼저라는 둥 인권 변호사인 척한 그 가면을 벗길 때 나라 정상화 가능.
2. 더불어민주당은 북한 인권 실태 공개를 문재인과 함께 막고 북한인권재단 출범도 저지하는 반국가적 위법을 저지르고 있으며 위헌적 대북전단금지법을 만들어 김정은의 독재 정권 유지에 합세하고 있습니다. 국민께서 심판해 주십시오. 3. 이재명은 2019년 지사 시절 800만 달러를 북측에 제공한 혐의로 수사받고 있고 반일 선동을 하는 자가 정작 자신은 2018년 일제 전범기업 아지노모토사와 MOU를 체결했습니다. 일제보다 수백 배 더 잔인한 북한 옹호 행태를 단죄해야 합니다.
4. 유엔 북한 인권결의안 공동제안국에 5년 만에 비로소 복귀한 윤석열 정부의 정의로운 결정을 지지하며 좌파 왜곡 교과서의 북한 인권 실태 수록, 대북전단 보내기 확성기 방송 재개, 북한 정권을 국제형사재판소 ICC 회부, 형사기소 2022년 유엔 추진 발표를 강력 촉구합니다. 더불어민주당과 이재명은 문재인이 다음 달에 개점한다는 평산마을 문재인 책방의 첫 추천도서로 2023 북한인권보고서를 넣으라. 그것이 석고대죄의 시작이다.
자유민주당 대표 고영주 변호사.
조선일보 2023.44 화 35면 사설면. 이호근방송. 구독, 좋아요는 좋은 방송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